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볼 작품은요, 김수영의 눈이라는 작품입니다. 아, 김수영 시인은요, 어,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천구백이십일 년에 태어나서 육십팔 년에 돌아가셨거든요. 자, 이분도 어떤 시를 썼냐면 지금까지 앞에는요, 우리 일제강점기의 시 두 개를 봤습니다. 뭐냐면 윤동주 시인하고 이육사 시인 맞죠? 이번에는 조금 시대를, 어, 최근으로? 그나마 최근이죠. 지금까지 배운 것 중에는. 그나마 땡기면은, 자, 이제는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가 와요. 그때는 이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아직 정착이 제대로 되기가 전이죠. 근데 뭐 근현대사적으로 보면은 그때 이제 우리나라가 군부 독재 시대도 있고 뭐 독재 정권 또 아니면 뭐 이승만의 부정선거 그런 것들 등등이 있었는데, 이제는 김수영이라는 시인은 그때 그 시절에 활동을 했던 시인입니다. 그러면 어떤 거를 많이 얘기를 했을까요? 그런 부당한, 어, 사회의 그런 부조리한 점, 아니면은 좀 뭐 자유를 억압하는 거, 아니면은 조금 뭐 억눌려 있던가 아니면 자유롭게 얘기를 하지 못하는 것들을 그런 현실에 대해서 많이 꼬집었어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시원하게 조금 얘기를 하는 그런 시인 중에 한 분이셨습니다. 근데 원래는 그런 분이 아니었어요. 이게 좀 나중에 점차 뭐 김수영 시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연구를 하다 보면은 전에는 전혀 그러신 분이 아니었는데, 예, 시 세계가 조금 바뀐 겁니다. 예, 좀 나중에 가가지고 뭐 일단은 이 시 자체는, 어, 현실에 대해서 이제 좀 부조리한 것들을 이제 우리의 목소리를 좀 내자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 시예요. 역시나 이백사 쪽에 예, 지문 연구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면 눈이 살아있다고 인식하며 이 순수한 눈 위에 기침을 하고 가래를 뱉으며 불순한 것들을 토해내고자 하는 의지를 형상하는 작품이라고 했죠. 여기서 알다시피 불순한 것들을 뱉어야 됩니다. 이 시에서는. 그런 의지를 표현했대요. 자, 시대적 배경으로 볼 때는 밑줄 치세요. 독재 정권 하에서의 나약한 소시민적 삶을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를 표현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독재 정권 시대라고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이제 뭐 이승만의 그 부정선거 이후에 뭐 이제 나타난 그 박정희나 아니면 그 뒤에 전두환 전 대통령들, 어, 그런 전 대통령들의 어, 시대인 것 같아요. 봅시다. 밑에 보시면은 갈래는 자유시, 서정시, 뭐 이거는 이제 당연한 거죠. 너무 자주 나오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성격 같은 경우에는 비판적, 참여적, 의지적, 상징적이라고 있는데요. 자, 비판적 뭐겠어요? 네, 현실을 비판하는 거겠고요. 참여적, 우리의 참여를 촉구하는 시입니다. 네, 현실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우리는 앞으로 이제, 어, 이런 것들을 자주 얘기를 하자, 강하게 얘기하자, 우리들의 목소리를 내자라고 참여를 좀 독려하는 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의지적이에요. 오, 앞으로 어, 하자 하자 하자라고 나올 겁니다. 뒤에 보시면은 어떤 청유형 문장을 이용해서 우리의 그런 목소리를 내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의지적이죠. 의지적. 뭐가 의지적이에요? 응, 앞으로 이런 것들을 하자. 아까 앞에랑 똑같습니다. 참여, 의지. 그 다음에 상징적이에요. 눈이 상징하는 것, 그 다음에 뭐 기침, 가래가 상징하는 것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주제 보시면은 순수하고 정의로운 삶에 대한 소망과 부정적 현, 아이고, 오타요. 현실 극복입니다. 현실 극복 의지. 특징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눈과 기침의 대조. 네, 대조적 시어가 나옵니다. 대조적 시어. 시조, 시어를 대조해서 뭐 상징적 구도, 상징적 대립 구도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동일한 문장의 반복 및 점층적인 전개를 통해 의미 강조, 운율 형성, 플러스 청유형 어미를 통해 행동을 함께할 것을 촉구한다도 써주세요. 청유형 어미를 통해 행동의 참여를 촉구. 참여를 촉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같이 거시기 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뭐 다른 것도 있는데요. 음, 그럼 다른 것들을 이제 어, 시를 직접 보면서 우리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수영의 눈입니다. 자, 눈은 어떻게 돼요? 살아있다고 합니다. 어디에 떨어졌어요? 떨어진 눈은 살아있다. 마당 위에 떨어진 눈은 살아있습니다. 눈은 어떠고 있어요? 라이브하고 있네요. 어, 살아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눈이란 게 뭐냐면요. 지금 우리 앞에서 뭐였어요? 순수함이라는 단어를 나타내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눈, 새하얀 거. 예. 아까 앞에 우리 뭐 저번에 봤던 그 이육사 시에서 이제 겨울 같은 경우에는 매우 시련을 나타냈죠. 그러면 그 겨울에 내린 눈은 이것도 시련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일 대일적으로 예, 대응하지가 않아요. 시어라는 거는요, 각각의 시인이 어떠한 의미를 부여한 거기 때문에 시마다 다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이 시에서는 이렇게 나왔는데 왜 이 시에서는 다르게 나오냐? 어, 그거는 시인이 달라서예요. 어, 뭐 과학이나 수학처럼 딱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시 상황을 파악하고 시인의 어떤 시대 배경 같은 거를 파악하는 게 중요를 해요. 그런 것들은 그러면 어떻게 알아요? 시적 상황 찾는 법 연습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런 사회문화적 배경은 문제에서 보기로 나타내 줍니다. 아니면 이렇게 유명한 시들은 여러분이 미리미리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공부란 게 예, 어렵죠. 일단 씁시다. 눈.
네, 눈은 순수한 것이에요. 그리고 음, 어떻게 보면은 어, 생명, 순수한 생명? 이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어때요? 살아있다. 떨어진 눈 살아있다. 떨어진 눈 살아있다. 예, 뭐가 반복되고 있습니까? 예, 살아있다고 아주 그냥 어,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죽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자, 이것들 뭡니까? 반복하고 있죠. 자, 반복하면 뭐가 좋아요? 네, 의미, 강조, 운율, 형성. 그래서 이렇게 슉, 슉 가지고 의미, 강조? 아, 좀 삐딱하게 됐네. 운율, 형성입니다. 무엇을 통해? 반복을 통해. 반복을 통한 의미 강조, 운율 형성이 되겠습니다. 이건 그냥 외우세요. 예, 이제 외울 때도 됐잖아요. 이거 중학교 때부터 계속 했는데. 그 다음에 점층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눈, 떨어진 눈, 마당에 떨어진 눈, 무슨 법? 점층법도 음, 어디다 쓸까? 여기다, 여기다 쓸까? 응. 점층법 사용됐죠. 그러면서 어, 눈의 생명력을 강조하는 겁니다. 눈이라는 애는 순수한 것이고 쉽게 뒤지지가 않습니다. 왜? 떨어진 눈은 살아있고 마당에 떨어진 눈은 살아있다라고 하니까요. 그리고 교과서마다 다르겠지만 어, 특정 교과서에서는 마당 위를요 현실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떨어진 거야? 이 부조리한 현실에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이것도 예, 쓰자 그냥. 예, 현실. 현실 사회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일 년에서는 그냥 뭐 하고 있어요? 어. 죽지 않은 눈은 살아있습니다. 눈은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되겠죠. 지울게요. 그 다음에는 뭐 하자입니까? 네, 눈 살아있는 거 알았어요. 그럼 이제 그 눈에다 대고 어떻게 해요? 기침을 하지요. 지금 이 시국에서 기침하면은 네, 그거 바로 싸대기 날아가는데 에, 이때는 아니에요. 이때는 아직 그 어, 코로나가 없었기 때문에. 자, 이거 뭐 해요? 네, 기침하자입니다. 기침을 하면은 근데 기침 왜 해요? 뭐 걸렸으니까 하는 거죠. 답답하니까 무언가를 이제 토해내기 위해서 하는 건데, 자, 여기서 기침이라는 건요, 정화행위입니다. 정화행위. 불순한 것을 뱉어내는 것이죠. <clears throat> 것들을 뱉는 정화행위입니다. 그냥 막 뱉어, 그냥 팍팍팍 뱉어. 그래서 기침을 하자라고 합니다. 누구? 젊은 시인이요. 기침을 하자. 눈 위에 대고 기침을 하자. 눈 들어 보라고. 마음 놓고 마음 놓고 기침을 하자. 자, 눈치 빠르신 분들 눈치 채야죠. 뭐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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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뭐뭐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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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청유형 어미. 청유형 어미를 통해서 아까 특징 중에 뭐 있었죠? 행동의 촉구. 그렇지. 자, 지금 연결어미 하자를 통해서 뭐라고 있어요? 음... 아, 연결어미가 아니지. 종결어미지. 청유형 어미? 아유 씨, 글씨가 거시기네. 어? 어? 청유형 어미 반복하고요. 반복하면 뭐가 좋다고? 응, 운율 형성, 의미 강조. 근데 여기서는 뭐 어, 의미 강조까지는 아니고요. 어, 운율 형성. 그리고 아까 나왔었죠? 어, 행동에 참여를 촉구. 이렇게 적어주세요. 하, 찾아, 하자, 하자, 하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누구에게 얘기를 하고 있죠? 젊은 시인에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젊은 시인은 그러면 여기서 어떤 시인 같아요? 어, 계속, 어, 그렇다. 어, 그래서 이게 흰 티가 보이네. 불편하네요. 어쨌든 젊은 시인은 어떤 사람 같아요? 여기서는 순수함을 추구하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요, 음, 여기서는 시인이 같이 행동을 했어야 되는? 이따가 뒤에 나올 뭐 죽어있는 영혼? 그 정도로 해석이 되기는 하거든요. 그거는 근데 이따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고요. 일단 젊은 시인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래요? 눈 위에 대고 하죠. 왜 하필 해도 눈 위에 하냐고. 불순한 거를 왜 순수한 것으로 정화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번엔 눈 들어 보라고. 마음 놓고 마음 놓고. 자, 마음 놓고 마음 놓고. 이걸 왜 두 번이나 했어? 왜 마음 놓고 하지? 그럼 지금까지 마음 놓고 했었어? 못했어? 못했어 라는 킹리적 가심으로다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그러면 지금까지는 기침을 마음껏 했어? 못했어? 네, 못했다라는 거 추측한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지금까지는 기침을 마음 놓고 하지 못했다라고 적어줍시다. 아우, 허리 아파. 지금까지는 기침을 마음 놓고 하지 못했음을 나타냄. 아, 그래. 응, 이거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여기 이어는 뭔 얘기예요? 순수함을 회복하자라는 의지를 가지고 있는 거죠. 왜? 계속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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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 화자의 의지를 알 수 있다. 어, 뭐 의지 강조도 쓰세요. 그러면. 그 다음에 기침을 하자라고 계속 반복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는 삼 년으로 넘어갈게요. 그렇죠. 그래서 눈은 뭐예요? 살아있습니다. 아, 그만 좀 살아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이제 노이로제가 걸릴 것 같아요. 자, 죽음을 잊어버린 영혼과 육체를 위하여. 자, 이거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죽음을 잊어버린 영혼과 육체. 자, 죽음을 잊어버렸대요. 뭐야, 좀 중이병 걸린 대사 같나요? 중이병이라기보다는 이때는 어, 아, 매우 참신한 그런 어, 시어죠. 시어? 시구. 죽음을 잊어버렸어요. 그럼 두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겠어. 이미 뒤졌거나 아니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정도로 용감하거나. 네, 두 가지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위에 나와 있는 젊은 시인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근데 일단은 두 가지 씁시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이미 죽어버린 현실에 안주하는 그런 사람들을 뜻하기로도 해요. 음, 현실에 안주하여 살아가는 사람을 뜻하거나 아니면 죽음을 무릅쓰고 어, 용기를 가진 사람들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죽음마저 아, 아, 여기 쓰지 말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순수함을 찾고자 하는 사람. 그러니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눈은 계속해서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clears throat> 새벽이라는 뜻이 또 있는데요. 새벽은 언제를 얘기하죠? 엄청 깜깜한 밤에서 아침이 트기까지 그 잠깐 사이를 우리는 새벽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김수영 시인 그런 독재 정권 하에서 이 시를 썼다라고 했으니까 새벽이라는 건 뭘까요? 그 깜깜했던 그런 시대 현실이 조금 지나서 이제 민주화가 오기 시작하는 그 잠깐 사이를 새벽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새로운 시대가 오기 전 음, 그런 좀 혼란한 상황, 그때를 뜻하는 거일 겁니다. 그래서 새벽에다 씁시다.
새로운 시대가 오기 전의 시간. 그러니까 그게 지나도록 살아있다. 눈에 강인한 생명력을 나타내고 있죠. 네, 그래서 삼 년은 역시나 눈의 강인한 생명력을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넘겨볼게요. 자, 마지막 사연입니다. 역시나 여기서도 뭐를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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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자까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볼게요. 기침을 하자. 이제 기침이라는 것 뜻 아시죠? 젊은 시인이요. 기침을 하자. 아까 그 젊은 시인이 죽음을 잊어버린 영혼과 육체로 해석이 된다라고 아까 얘기를 해드렸죠. 지금도 뭐 늦지 않았으니까 씁시다. 젊은 시인이 아까 뭐야? 아까의 죽음을 잃어버린 영혼 또는 육체입니다. 예, 기침을 하자. 어. 그래서 눈을 바라보며 밤새도록 <clears throat> 고인 가슴에 무엇? 가래라도. 얘가 끝판왕이죠. 결국엔 뭐야? 무엇을 뱉어내기 위해 기침을 하는 거야? 이거 뱉어내려고 기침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불순한 것 또는 소시민적, 그러니까 조금 에, 소시민적이면 좀 소극적 시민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소시민적, 아유, 소시민 성이랄까? 응. 또는 어, 속물, 속물성. 응. 이렇게입니다. 아, 왜 여기 성이라 쓰고 여기 또 적이라 썼어. 응. 속물, 성, 아, 편안. 이걸 어떻게 하죠? 마음껏 뱉자라고 하면서 행동의 촉구를 계속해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침을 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현실하고 타협하지 말고 어, 좀 부정적인 것들, 정의롭지 못한 것들을 정화하면서 순수하게 살아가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음, 그런 시였습니다. 네, 이 시 또한 잘 기억해 주시고요. 김수영 시인의 눈이라는 시 말고도 김수영의 뭐 폭포라든지 풀이라든지 그런 좀 민주화에 관한 시들이 엄청 많아요. 이분도 어, 자주 나오는 시인 중에 한 분이거든요. 이 시에 대해서 더 알아보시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시도 절대 까먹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네, 설명 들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